안녕하세요. 소아시한의원 병인박사 이혁재 원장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치료했던 학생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20대 초반의 대학생이었어요. 근데 이 학생이 평상시에 이게 자주 배가 아프고 또 설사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사를 하게 되면 배가 좀 편해지는데 이런 일이 반복을 하니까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그 어떤 걱정거리냐면은 영장이 나와가지고 이제 훈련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평상시에는 이제 사회에 있을 때는 이렇게 대변 보고 싶을 때 빨리 화장실 가가지고 이제 설사를 하고 나면은 속이 편하고 그래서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데 라는 걱정이 있었고 좀 끼름직했지만 그래도 바로바로 해결이 되니까 걱정을 안 했는데, 막상 이제 훈련소에 갈 생각을 하니까 훈련소에서 훈련받다가 갑자기 <laughs> 설사가 나가지고 화장실을 가게 되면 어떻게 해요? 제대로 훈련받을 수도 없고 또 군기가 또 엄하니까, 그러니까 군대 갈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마음이 무겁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와서 치료를 했는데요. 이 증상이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입니다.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은요, 평상시에 설사를 많이 하고 또 배도 아프고 이런 증상도 있죠. 그런데 특징이 뭐가 있냐면 어떤 조건이 있으면 조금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그 조건 중에 제일 큰 게 스트레스죠. 예를 들자면 시험을 본다거나 또는 면접을 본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더 증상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생각해보세요. <laughs> 시험 보려고 하는데 <laughs> 설사가 나면은 어떻게 시험을 보겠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학생을 제대로 이렇게 치료를 해서 결국은 이제 훈련소 생활 잘하고 군 생활도 잘하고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한방에서는요, 이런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참 치료하는데 좋은 장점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학생의 그 원인은, 이 대장 증상이 생기는 원인은 이 식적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좀 저 방송을 많이 들으신 분들은 식적설하니까 아, 이게 식적에서 오는 설사구나라는 걸 아시겠지만 또 처음 듣는 분들은 좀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과민성 대장 증상을 어떻게 보는가, 또 어떻게 치료하는가에 대해서 그림을 보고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림을 보시면요, 이 한방에서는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사실 몇 가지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합니다. 그냥 막 치료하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몇 가지로 하는데 그것이 뭔지 한 개씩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습설이라고 해요. 이 습설은 뭐냐면 몸이 습할 때 발생하는 설사입니다.
이 특징이 그 물을 쏟듯이 설사를 하는데 배가 끓고 몸이 무거운데 배는 아프지 않은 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배는 아프지 않으면서 설사를 하는 거죠. 그 몸에 습이 있으면 만성 피로도 오고 부종도 잘 생기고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잖아요. 이때는 이 몸 안에 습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는데요. 만약에 뭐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설사를 많이 해요. 과민성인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몸이 잘 붓고 소변이 시원치 않고 이렇다 할 때는 아, 이게 내 몸이 습하니까 이런 증상이 생기는 것이구나라는 걸 알고 바로 이 습을 치료해야 과민성 대장 증상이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풍설이에요. 풍설은 말 그대로 바람 맞아가지고 생기는 설사입니다. 밖에만 돌아 나갔다 들어오면 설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만 맞고 오면 설사하는 거예요. 이걸 풍설이라고 하는데 이 특징이 있어요. 증상의 특징이. 이 바람을 유난히 싫어하고요. 또 저절로 땀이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설사할 때 간혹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설사하고 나서 이 변기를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겠죠. 만약에 치질도 아닌데 피가 섞여 나온다면 풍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때는 거풍, 다시 말해서 풍을 몰아내는 그런 치료약으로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한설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차가워서 오는 설사예요. 평상시에 추위를 많이 타고 또 오한이 있고 찬 것만 먹었다면 설사를 하고 또 몸이 무겁고 또 배가 불러오르면서 끓어오르는 것 같이 아프고 또 묽은 대변이 나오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속이 차서 음식이 소화가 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더운 성질의 음식과 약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과민성 대장 증상이 있는 분들이 만약에 한설이 있다 할 때는요, 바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치료를 해야 그 증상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럼 열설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과민성 증후군이 있는데 평소에 입도 마르고 찬 것도 좋아하고 또 한참 동안 아프다가 급하게 설사하고 나면은 그건 바로 몸에 열이 있기 때문인데 이때는 이걸 열설이라고 하고 뱃속이 열을 내려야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허설이에요. 허설은 말 그대로 몸이 허해서 오는 설사입니다. 일을 많이 하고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면 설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스트레스까지 받고 화도 끓이면 더 심해지겠죠. 예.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하면은 설사를 하는 경우에는 바로 이 허설이라고 진단을 하고 이 몸의 기능을 도와주고, 또 이 기운을 도와주는 이런 치료를 해서 설사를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엔 담설이에요. 담설이라는 거는 특징이요. 설사가 심하게 나다가 약하게 났다가 이걸 반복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담이 있는 경우에는 속이 미식거리거나 또 어지럽거나 뭐 이런 증상들이 동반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과민성 대장 증상이 있는데 어지럽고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미식거리거나 또 설사가 심하다가 약해지는 것을 반복한다 할 때는 아, 이 담설이구나, 이걸 이렇게 알고 여기에 해당되는 치료를 당연히 해야겠죠. 다음엔 식적설입니다. 아까 제가 20대 초반에 학생 치료한 이야기 했죠? 이 학생이 바로 식적설이었어요. 음식을 급하게 먹거나 많이 먹거나 과식할 때 또는 술을 많이 먹거나 이럴 때 발생하는데요. 이 특징이 뭐냐면 설사가 나서 배가 아프잖아요. 설사를 한바탕 하고 나면은 통증이 가라앉아요. 이런 게 특징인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 과민성 대장 증상의 가장 많은 원인이 바로 식적설로 와요. 왜요? 음식 함부로 먹잖아요. 술도 많이 먹고. 그러면 이 과민성 증상 중에 이 식적설을 원인으로 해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과식하거나 과음하지 않도록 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야 되고 당연히 이 식적설을 다스리는 약을 먹고 치료를 해야겠죠. 네, 여러분, 그 신경만 썼다 하면 배가 아프고 설사한다 라고 했을 때 대부분 어떤 치료해요? 뭐 지사제를 먹거나 뭐 유산균을 먹거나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만 가지고는 제대로 된 치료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 그 증상이 왜 발생했는지 그것을 그 원인에 따라서 제대로 이 한약을 복용을 하게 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배가 살살 아프고, 예, 배가 아프고 설사를 자주 하더라도 고민만 하지 마시고 당장 한의원에 오셔서 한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